오늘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무엇을 말하느냐 보다 더 중요한 것은 누가 말하느냐 하는 것이다. 네, 한번 생각해 볼 만합니다. 무엇을 말하느냐 보다 누가 말하느냐가 중요하다. 말하는 사람이 실제로 그 말대로 살아내는 사람, 그 사람, 그 사람이 하는 말에 무게감이 더 다르다는 것입니다. 간증은 삶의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믿음으로 살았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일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간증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도전을 주게 됩니다. 본인이 경험하고 확신한 것이 확신하고 있는 그런 말씀, 그렇게 말할 때에도 말씀에 대해서도 어, 권위가 있습니다. 권위 있게 확신 있게 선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 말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은 내가 나에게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내가 좀 더 나를 돌아보면서 내가 설교를 할 때나 누구를 가르칠 때나 어, 내가 먼저 삶으로 살면서 그렇게 말을 해야 더 영향력이 나타나고 파워가 실린다는 것. 우리 아이들을 가르칠 때에도 내가 더 삶으로 살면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부모로서도 내가 본을 보이면서 아이들에게 말할 때 더 무게감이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또 다를 수가 있습니다. 내가 듣는 사람 입장에서 이 말을 하면서 아, 사람은 말보다 행동이야. 그러면서 저 사람은 정말 말대로 살고 있나? 라는 잣대로 사람들을 보기 시작하고 아, 저 사람은 내가 인정할 만해 하고 그 사람의 말만 들어주고 그렇지 않은 사람의 말은 내가 받지를 못하고 인정해 주지 못한다. 그렇게 되면 말씀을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상당히 많은 부분에 손해를 보게 됩니다. 말이 그렇습니다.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 말씀을 하셔도 듣는 사람의 귀가 닫혀 있으면 들리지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시골에 가셔서 고향에 가셔서 말씀을 전했는데 그 고향 사람들은 귀가 닫혔습니다. 예수님을 향해서 예수님의 권위에 대해서 인정해 주지 않기 때문에 거기서는 기적도 나타나지 않고 아무런 구원의 역사도 나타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귀가 닫히면 들리지 않습니다. 또 귀가 닫히는 이유는 내 마음입니다. 내 마음 중심에서 저분을 향한 마음이 열리지 않거나 듣기 싫거나 그런 것이 생기면 아무리 바른 말, 좋은 말, 진리의 말을 해줘도 우리는 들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참 자녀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도 많고 또 많은 말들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아이들이 어떤 때는 그 말을 잘 귀담아 듣다가도 또 어떤 때는 정말 듣기 싫어하고 잔소리처럼 그렇게 반응하는 경우들이 많지 않습니까? 우리 설교 시간에 담임 목사님이 정말 마음을 담아서 그렇게 간절히 호소하고 말해도 그 말을 모든 성도들이 다 마음 열고 받는 것이 아니라 또 어떤 성도들은 전혀 마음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닫혀있는 마음에는 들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내가 얼마나 잘 듣느냐 거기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잘 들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잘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려 있으면 우리는 누가 말해도, 누가 나에게 어떤 말을 해도 우리는 그 거기서 중요한 말, 핵심적인 말, 또 하나님의 말씀이 그 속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 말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 본문에 한나와 엘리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잘 듣는 마음이 어떤 마음인가? 첫째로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를 인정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권위에 대한 인정, 이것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엘리 제사장은 오십팔 세부터 구십팔 세까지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의 제사장 겸 사사, 리더, 소위 말하는 대통령, 왕, 이렇게 이런 지위의 역할들을 감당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영적 지도자입니다. 또 백성들의 대표입니다. 말씀도 압니다. 성경 말씀에 대한 지식이나 그래도 하나님에 대한 어떤 경험이 적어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영적 경험도 있습니다. 반면에 또 이 엘리에 대한 소문이 좋지가 않습니다. 특별히 아이들에 대한, 자녀들에 대한 소문이 너무너무 좋지 않습니다. 성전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여러 가지 그런 일들, 평판이 좋지 않습니다. 그것을 다른 사람들이 막 얘기하는 것을 엘리도 듣습니다. 모든 백성들이 이 성전의 엘리와 엘리 제사장들의 그런 좋지 못한 일들을 듣고 판단할 것 아니겠습니까? 한나도 그것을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한나와의 대화에서, 한나를 대하는 태도에서, 아, 엘리를 대하는 태도에서 이 한나는 전혀 불손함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주님이, 하나님이 세우신 종이라고 하는 그 권위를 온전히 인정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 모든 권위는 하나님이 세우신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네. 네, 모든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그랬습니다. 일단 우리 위에 세워진 권세라면 제일 첫 번째 마음가짐은 복종하는 마음, 순종하는 마음입니다. 바로가 세워지더라도 하나님 또 바로도 세우신 것도 하나님이 세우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직장에서 내 위에 어떤 상사가 있더라도 우리가 첫 번째 가져야 될 마음은 순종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셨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의 권위 당연히 하나님이 세우셨습니다. 교회에서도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가 있습니다. 목회자들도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입니다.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권위를 인정하는 태도가 첫 번째입니다. 그래야 말씀을 잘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자 모두가 완벽하지 않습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저마다 약점이 있고 실수도 있고 허물도 많습니다. 도덕적인 문제가 있기도 합니다. 또 어쩌면 심지어 어, 저분이 정말 하나님 두려워하는 사람 맞아? 라고 생각할 정도로 안하무인해 어, 사람뿐만 아니라 하나님조차도 두려워하지 않는 어떤 그런 행동을 하는 모습도 볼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런 리더라 할지라도 은혜 받는 것은 나에게 달려 있습니다. 내 태도에 따라서 내가 충분히 은혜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큰 교회 목사님들은 공격을 자주 받습니다. 많이 받습니다. 설교에 있는 말씀들, 요즘 설교가 다 인터넷에 있기 때문에 쫙 들어보고 하나하나 공격한 사람들은 설교를 다 듣습니다. 성도들보다 더 열심히 듣습니다. 꼼꼼히 꼼꼼히 하나도 놓치지 않고 다 들어서 탁 한 부분을 집어냅니다. 자기, 자기 마음에 걸리고 문제 삼을 거리. 그래서 신학적인 문제를 걸거나 또 들리는 소문으로 도덕적인 문제를 걸거나 작은 문제라도 하나를 흠집내면 정말 이 사람이 삯꾼 목자라 그러고 사탄의 종이라 그러고 이러한 공격들이 정말 많습니다. 김삼환 목사님, 오정연 목사님, 하용조 목사님, 옥한흠 목사님, 유기성 목사님, 심지어 정필도 목사님까지 다 그분의 그런 사람들에게 걸리지 않은 목사님들이 없습니다.
그런 것들을 자기 기준에 안 맞다고 꼬투리 잡아 비방하면서 유튜브에 쫙 퍼뜨립니다. 자, 이런 자세로 어떻게 은혜 받으면서 이런 자세로 어떻게 예, 마음에 은혜가 쌓이겠습니까? 특별히 성도라면 우리의 태도를 바꿔야 됩니다. 물론 실제로 큰 문제가 있어서 안타깝게 교회를 떠나야 되는 그런 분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슬퍼하십니다. 교회와 교회의 명예와 그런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인 거 맞습니다. 그런 상황이지만 어떤 분들은 그런 그분들의 설교에도 은혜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런 분이 설교하셔도 그분의 설교에 통해서 은혜 받고 신앙을 지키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에게서 아, 저분이 저 목사님이 어떤 분인지 몰라서 완전히 푹 빠져 있어서 그렇네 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고 어, 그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한 영혼을 생각하셔서 어떤 영혼이든 영적인 양식을 주시고 그것을 먹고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간의 논리로 사람의 정의로 모든 것을 판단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 간에 내 마음의 태도에 따라서 우리는 충분히 영의 양식을 먹을 수 있는 그런 그, 어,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의 고수는 설령 그런 분이 설교를 한다 할지라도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올 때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렇듯 하나님이 이 자리에, 대형, 특별히 대흥교회 자리에 어떤 목사님을 세우셔도 여러분 다 은혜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여기에 강사로 초청되어 오시는 목사님 중에 때로는 정말 아차 싶은 그런 목사님이 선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분들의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 은혜 받으셔야 됩니다. 그렇게 될 준비 되셨나요? 네. 받는 사람의 자세가 중요합니다. 어, 원고에는 없는데 갑자기 생각나서 하면 좀 실수할 수 있는데, 어, 예전에 그 교회 중앙로교회에 있을 때 조나단 목사님이라고, 지금 또 인터넷에 보니까 이렇게 그 다른 정치적으로 이렇게 활동을 하시는 분이시던데 우리 교회 부흥회를 하셨어요. 부흥회 했는데 저는 그때 그 목사님 보고는 은혜가 안 됐어요.
왜냐하면 외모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부흥사 스타일에 그 흰 양복 탁 입고 뭐 이렇게 다 스타일 아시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하, 은혜를 좀 잘했는데 우리 그 남아전사님은 그때 제일 은혜 많이 받았다고 그렇게. 그리고 그 말씀을 받고 헌신도 하시고 막 이렇게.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 받는 사람의 마음이 중요하구나. 받는 사람 마음. 은혜를 향한 마음이 있으면 누가 쓰셔도 거기서 믿음의 말씀이 선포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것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성숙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신 모든 권위를 인정하는 마음이 은혜 받는 마음의 첫 번째 마음입니다. 두 번째, 감정을 넘어서는 마음. 한나는 슬픔에 빠져서 하나님 앞에 정말 통곡하며 그렇게 정말 소리도 내기도 미안한지 하나님 앞에 속으로 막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데 느닷없이 옆에서 와서 술 취, 어, 술 마시지 말라고, 왜 술 취해서 그렇게 있냐라고 야단을 치는 것입니다. 그 야단 치는 사람이 누굽니까? 제사장입니다. 엘리 제사장. 십사 절에 보시면 엘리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언제까지 취하였겠느냐? 포도주를 끊어라. 느닷없이 마시지도 않는 포도주를 막 끊으라고 하면서 술주정뱅이 취급을 받습니다. 여러분 같으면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막 하나님 앞에 막 기도하던 중에 뜬금없이 와서 예, 제가 옆에 가가지고 술 끊으세요. 이렇게 기도할 모든 게 다 깨어지면서 아, 참 섭섭한 마음, 억울한 마음, 이런 마음도 들지 않겠습니까? 목회자에게 그런 말 한번 들으면 아, 저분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부터 해서 막 그런 마음이 쉽게 생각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한나는 그 상황에서도 마음을 빼앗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엘리가 엘리 제사장에게 자신을 오해할 수 있는 소지의 것들을 차분히 자신 정중하게 설명을 해줍니다. 내가 사실 이런 이런 마음에서 이렇게 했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에 보시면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그래서 포도주나 독주 마신 것이 아니고 심정을 통하고 있습니다. 나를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십시오. 내가 행실이 나쁜 여자로 여기지 마십시오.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자기 사정과 이야기를 얘기를 합니다.
근데 어, 이렇게 행하지 않고 마음부터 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마음이 다칩니다. 리더가 내 사정을 모르고 성급히 행동이라든지 옆에서 잘못 이렇, 저분 이렇더라라는 소리 듣고 와서는 전화를 해서 어, 그렇게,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라든지 어, 그러셨어요 라고 등등 이렇게 정황 파악이 정확히 안 된 가운데서 어, 그분 입장에서 리더나 목자나 이런 입장에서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내 상황과 다르지 않, 다르지 않습니까? 저분이 나의 상황을 정확히 제대로 알지 못하고 오히려 나를 좀 나무라듯이 그렇게 말씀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이 마음이 틀어지거나 삐치거나 상하거나 상처 입거나 이런 마음을 조심하십시오. 많은 분들이 그렇게 되면 자기를 이렇게 상황을 설명하기보다는 그냥 마음을 닫아버립니다. 아, 목사님이 나를 그렇게 생각해? 이렇게. 다른 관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리더 안에서, 목장 안에서 목자와 목, 목자 목녀와 내가 그런 감정이나 이런 것들로 관계가 막히면 여러분 은혜가 막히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관계는 그냥 두시면 안 됩니다. 마음을 열고 대화를 하면서 서로의 감정이 풀리도록 그렇게 하셔서 감정을 넘어서는, 감정을 해결하는 그런 과정으로 나아가셔야 또 서로 말씀을 주고받는, 소통하는 그런 관계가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네. 어떤 분은 참 이 관계가 서로 오해하는 것은 너무너무 쉽습니다. 어떤 분은 저한테 막 이렇게 시험이 들어있다고 막 그렇게 하시는 분 보니까 왜, 왜, 왜 그렇습니까? 그랬더니 지나가는데 인사를 했는데 제가 인사를 안 받아줬다고 이렇게. 그래가지고 마음이 막 이렇게, 이렇게 힘, 힘들어하시는 분 있다는 그런 얘기도 들었습니다. 서로 이야기하다 보면 나는 무심코 한 말인데 저분에게는 그게 상당히 의미 있게 꽂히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다 그럴 수 있습니다. 서로가 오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나 그럴 때 그 마음이 남아있으면 여러분, 그런 사람이 강단에 섰거나 또 내가 거제하거나 만났을 때 마음이 다쳐서 귀가 다치게 됩니다. 들리지 않게 됩니다. 꼭 그런 거 해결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항상 해결하시고, 설령 저분이 나에게 감정이 좋지 않은 것 같다라고 내 안에 확신이 들어와도 그 감정을 넘어서서 말씀을 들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 생각하시고 그렇게 할 때 내 영혼이 유익합니다. 세 번째, 은혜 입기를 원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엘리가 한나를, 한나의 사정을 제대로 처음에는 잘 몰랐는데, 아, 이, 이 여인이 기도하는 것이 참 마음이 원통해서 기도하는구나 알고는 그를 위한 기도를 해줍니다. 진심으로 정말 하나님이 축복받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기도해 주는데, 우리 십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네. 하나님께서 너의 기도한 것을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아, 이건 축복의 말씀 아닙니까? 근데 그래도 리더이고 제사장이고, 그래서 이 기도하는 여인을 보고 마음에 긍휼히 여겨서 정말 그렇게 사랑으로 기도해주는 그 기도가 아니겠습니까? 때로는 허물이 많고 문제가 많은 리더라도 그 마음이 다 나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주님의 부름받고 세움받은 그런 위치 안에서 충분히 하나님의 마음이 있고 영적 권위가 있고 그렇습니다. 나를 위해 세워준 목자 목녀가 내가 볼 때는 참 여러 가지 부족하게 보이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세우셨을 때 그 속에 아비의 마음을 주시고 그렇게 사랑하는 마음을 주셔서 그렇게 나를 위해 기도해주고 나를 위해 권면해주고 나를 챙겨주고 하는 그 마음들, 여러분 그 마음을 받으시고 그렇게 나를 위해 축복해주는 거 다 받으시고 나를 위해 좋은 권면해주는 거 다 받으시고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 내가 은혜 입기를 원합니다. 저렇게 축복해주는 모든 것이 내 삶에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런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 말씀을 받으면 하나님 또 그 말씀을 들-, 그 마음을 보시고 축복하시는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네. 그 엘리의 제사장의 기도해주는 그 말과 선포를 하나님의 응답처럼 여기고, 아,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겠구나 확신을 가지고 마음에 근심빛이 없는, 마음의 근심을 다 내려놓는 그런 한나의 믿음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믿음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한나와 같은 마음이면 은혜 못 받을 사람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한나와 같이 귀한 마음으로 우리가 강단에서 나오는 말씀, 또 양육을 통해 배우는 말씀, 또 목장 안에서 교제하면서 나에게 주는 모든 권면들, 이런 모든 권면들 볼 때 그런 마음으로 다 받아서 하나님의 모든 축복이 내 인생, 내 삶에 정말 이루어지고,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변화가 됩니다. 말씀이 믿어질 때 내 삶의 모든 염려, 근심, 걱정들의 문제들이 다 믿음으로 고쳐지고 변화되고 되어집니다. 말씀을 믿어야만 상처가 해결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모든 것이 주 안에서 놀랍게 변화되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누가 전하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떻게 받느냐 하는 것입니다. 오늘 다비드 디모데가 내적 치유 수양회처럼 이렇게 수련회를 가집니다. 우리 아이들도 마음에 상처도 있고 마음에 힘듦도 있고 여러 가지 참 어려움들이 많이 있는 줄 압니다. 그런 마음들을 서로가 나누고 할 때 또 들려지는 말씀, 또 옆에 사는 권면, 모든 것들 한나의 심령으로 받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될 때 오늘 우리 아이들 마음 심령에서도 놀라운 회복과 변화의 역사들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여러분 중보해 주십시오. 열심히 중보하셔서 오늘 정말 아이들 마음의 모든 것들이 더 해결되어지면서 주님의 거룩한 다음 세대로 더 멋지게 세워지는 은혜 날 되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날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